안녕하세요 여러분. 기후행동 넷제로는 여러분이 각국의 지도자가 되어 온실가스 배출 기준을 협의하고 환경을 보존하면서 개발을 놓치지 않을 수 있는 방안을 찾아보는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게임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세팅하겠습니다. 개인판과 제로 아일랜드판을 가운데 놓고 각자 개인판을 한 장씩 가져가세요. 일반 카드, 즉 탄소카드와 환경카드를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은 후 각자 네 장씩 가져가 손에 드세요. 제로캐시는 각자 다섯 장씩 받은 뒤 나머지는 더미로 만들어 놓고 재난카드와 협약카드도 각각 잘 섞어 더미로 만들어 놓으세요. 빨간색 버튼을 지구온난화 수준 일 도씨에, 파란색 버튼을 탄소 배출량 목표 기준값 십에 두면 준비 끝! 여기서 잠깐! 지구온난화 수준을 일 도씨라고 두는 이유는 산업화되기 전보다 지구온난화로 인해 이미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일 도씨 상승한 사실을 반영한 설정이에요. 게임의 승리 조건은 탄소 배출을 적절히 하면서 가장 많은 제로캐시를 획득하는 것입니다. 게임은 총 사 라운드로 진행되며 각 라운드는 네 세트로, 각 세트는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각자 일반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한 장씩 가져와 손에 들고 있는 카드 중 이번 차례에 낼 카드를 골라 개인판의 이번 세트 위치에 뒤집어 놓으세요. 두 번째, 모두가 각자의 개인판에 카드를 내려놓았다면 동시에 뒤집어 앞면을 공개하고 가장 높은 숫자의 탄소 카드를 낸 사람이 제로캐시를 한 장 받으세요. 동점일 경우 이번 세트의 제로캐시는 이월되어 다음 세트의 승자에게 돌아갑니다. 세 번째, 이번 세트에 나온 모든 카드 중 탄소 카드에 적힌 숫자들은 모두 더하고 환경 카드에 적힌 숫자들은 빼서 합산을 합니다. 그 결과값이 영보다 크다면 지구온난화 수준을 한 칸 올리고 영보다 작다면 한 칸 내리세요. 만약 결과값이 영이라면 지구온난화 수준은 그대로 두어요. 네 번째, 이렇게 변경된 지구온난화 수준이 다음의 기준을 넘었다면 재난카드를 한 장 공개하고 공개된 카드의 조건대로 피해를 받습니다. 일 세트에는 사 도씨 이상일 때, 이 세트는 삼 도씨 이상일 때, 삼 세트는 이 도씨 이상일 때, 사 세트는 일 도씨 이상일 때 재난카드를 공개하세요. 여기서 잠깐! 이러한 재난카드 발생 조건은 지구온난화 수준이 높을수록 재난 발생 빈도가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는 사실을 반영했어요. 이런 방법으로 네 세트를 모두 마쳤다면 이번 라운드에서 자신이 사용한 탄소카드와 환경카드 중 탄소카드에 적힌 숫자들은 모두 더하고 반대로 환경카드에 적힌 숫자들은 모두 빼서 총합을 냅니다. 이렇게 합산된 숫자가 이번 라운드에서 자신이 배출한 탄소 배출량, 즉 탄소 거래를 위한 순 배출량이에요.
이번 라운드에서 탄소 배출을 가장 적게 한 사람이 제로캐시를 한 장 가져가는데요. 게임을 시작할 때 설정했던 탄소 배출량 목표 기준을 넘었다면 제로캐시를 가져갈 수 없습니다. 만약 동점이 있다면 가장 낮은 숫자의 카드를 낸 사람이 제로캐시를 가져가고 그래도 동점이라면 함께 받습니다. 만일 탄소 배출량 목표 기준값을 초과한 사람들이 있다면 탄소 배출량이 가장 적은 사람에게 탄소세 명목으로 제로캐시를 한 장씩 줘야 해요. 모든 사람이 탄소 배출량 목표를 초과했다면 모두가 제로캐시 한 장을 반납하세요. 이것이 바로 탄소 거래입니다. 이제 탄소 배출량이 가장 적었던 플레이어가 협약카드 한 장을 뽑은 후 카드에 나온 숫자만큼 탄소 배출량 목표를 증가시킬지 감소시킬지 제안하고 다른 플레이어들과 논의해 결정해야 합니다. 탄소 카드가 많은 경우는 경제성장 기술력을 갖춘 선진국에 해당하며 환경 카드가 많은 경우는 자원이 풍부한 개발도상국에 해당하므로 각 나라의 지도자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탄소 배출량 목표가 자국에 유리한 조건이 될 수 있도록 다른 플레이어들을 설득해 탄소 배출량 목표를 최종 결정합니다. 의견이 이 대 이라면 게임 진행을 위해 이번 라운드에서 탄소 배출량이 가장 적었던 플레이어의 결정을 따르세요. 이번 라운드에 사용된 카드들을 모두 버리고 새로운 라운드를 시작하세요. 사 라운드를 마치고 가장 많은 제로캐시를 얻은 사람이 게임에서 승리합니다. 만일 라운드를 마칠 때 지구온난화 수준이 사 도씨 이상이라면 모두가 함께 패배해요. 만약 게임 도중 제로캐시를 지불해야 하는데 가지고 있는 제로캐시가 없는 사람은 게임에서 실격합니다. 단, 다른 사람이나 시장에서 제로캐시를 빌려서 지불한다면 계속해서 게임에 참여할 수 있어요. 경쟁에서 승리하며 동시에 기후위기 상황도 해결해야 하는 기후행동 넷제로. 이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제 앞쪽에 게임이 세팅되어 있는데 여기 왜 일 도로 세팅되어 있는지 아는 사람? 어?
지구 온도가 일 도가 올라갔어요. 맞아요, 맞아요.
지구온난화 때문에 그 산업화와 비교해서 일 도가 올라갔다는 것을 반영한 거예요. 현실 반영이 굉장히 잘 돼 있죠. 어, 탄소 배출량도 있어요.
왜 탄소 배출량은 십이에요?
지구온난화가 진행이 됐다는 거는 그만큼 산업화, 공장을 많이 돌렸다는 거겠죠. 어, 상승과 하강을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중앙에 있는 숫자 십으로 시작합니다. 비교하기 쉽게 탄소 배출량 목표 십, 지구온도 일 도에서 시작한다는 거 지금 체크해두고, 자, 일 라운드의 일 세트 시작입니다.
네.
하나, 둘, 셋! 짠! 어, 지금 칠, 일, 일 이렇게 나와서 칠 친구가 제로캐시 하나를 가져갑니다. 근데 우리 지구는 조금 어, 아파질 수도 있겠는데 다 더해서 플러스가 나와서 이제 일 점 이오 도가 됐다는 거 기억하시고, 자, 이 세트 진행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같은 칠이 나왔어요. 같은 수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
킵한다.
맞습니다. 또 플러스예요. 지구의 온도가 일 점 오 도로 네, 상승됐어요. 네.
어쩔 수가 없었어요.
어쩔 수가 없었어요.
돈을 얻으려면.
<laughs> 하나, 둘, 셋. 짠! 또 육! 육이 또 겹쳤어. 제로 캐시는 아무도 받아가지 못하고 플러스가 돼서 영 점 이오 도 또 올라갔어요. 어떡해!
정말 정말 속상하다.
아, 근데 다행히 이 돈 되지 않아서 삼 세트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재난카드는 오픈되지 않았어요. 하나, 둘, 셋! 어우, 이쪽은 환경을 지키느라 엄청 고생을 하는데 저쪽은 어둡네. 지금 육 탄소를 낸 이 친구가 지금 제로 캐시 두 개까지 더해서 세 개 받아가면 됩니다. 이 도, 이 도가 되었어요. 재난카드가 오픈됩니다. 어떡해. 지구온난화 수준 이 도 이상일 경우에는 모든 플레이어가 제로 캐시를 한 장 반납합니다. 다 같이 지구를 지키지 못해서 지금 폭염이 왔어요. 이십사, 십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일.
오, 탄소 배출량 목표가 십이에요. 근데 십을 초과한 우리 친구들은 탄소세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환경을 지킨 인서는 이 캐시를 받고, 그리고 시장에서 한 장 더. 어, 축하해요, 축하해요. 자, 다음 라운드에 넘어가기 전에 일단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뭐죠?
협약 카드!
협약! 지금 환경을 가장 잘 지킨 우리 친구가 하나 뽑아볼게요.
올려, 올려.
일!
올려, 올려, 올려.
올릴까 내릴까?
올려요.
올려.
올려요? 찬성하는 사람? 반대하는 사람? 왜요?
환경 카드가 너무 많아요.
왜 올리고 싶어요? 인서?
탄소세를 덜 내려고.
탄소 배출량을 일 올립니다. 자, 십일.
뭔데?
이렇게 일 라운드를 마쳤어요. 와! 자, 지구 온도는 이 도 씨고 탄소 배출량 목표는 십일로 올라갔어요. 이게 결국에는 사 도씨가 도달하게 되면 우리 지구는 멸망합니다.
아.
자, 오늘 어땠나요? 친구는?
탄소세가 얼마나 비싼지 알게 됐어요.
어, 그쵸.
제가 환경을 더 하려고 노력했지만 거의 다 탄소 배출량을 너무, 너무 아쉬워.
음. 탄소 배출량을 너무 많이 배출해서 너무 아쉽죠.
어, 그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겠죠. 넷째로는요, 탄소 중립이라고도 하면서 배출되는 탄소와 흡수되는 양이 같게 해서 순 배출량이 영으로 되는 그런 거를 의미합니다. 지금 우리 넷제로를 재밌는 게임으로 즐겨본 거예요. 이 게임 말고도 이거 알았어요, 여러분?
아니요.
어, 안쪽에 다양한 탄소 중립 실천 활동지와 오엑스 퀴즈가 들어있어요. 이 활동지를 통해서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해 우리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후행동 넷제로 같이 해봤는데요. 그 느낌 그대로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지구 만들도록 해요. 안녕! <laughs>